팔월 삼십일 매매 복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에넥스입니다. 에넥스. 자, 여기 눌림목 저점에서 어, 매수를 해서 고점에 에, 잘 팔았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또 단타 대응했습니다. 신원종합개발입니다. 신원종합개발. 자, 여기 급격하게 이쪽에서 어, 저점을 완벽하게 만들고 올라가는 자리에 매수를 잘해서 어, 너무 짧게 매도를 했습니다. 이 상당히 좀 수익 구간이 크게 나온 자리인데 에, 짧게 매도 처리했습니다. 경남스틸입니다. 자, 이 종목은 며칠 동안 이렇게 거래가 그 이렇게 시간대별로 이렇게 하다가 지금 오늘 그 풀리면서 이렇게 좀 그 폭발력이 좀 있었습니다. 장 초반에. 그래서 어 매수를 했다가 움직임이 빠른 것을 보고 매수를 했다가 어 매도를 했고, 여기에서는 또 한 번 더 어 약간 손실을 본 그런 느낌입니다. 덕산하우징입니다. 자, 이쪽에서 추세 상승으로 보고 어, 들어갔다가 아, 여기서 손절을 했습니다. 파인테크닉스입니다. 자, 여기서도 어, 여기서 상승할 것이라고 좀 예상을 했다가 아, 빗나간 모양입니다. 삼성 스펙입니다. 전일 이렇게 하루 종일 어, 하락 추세를 만들어 놓고 오늘 시가를 약간 띄웠길래 아, 좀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어, 매수를 했는데 에, 지금 현재는 좀 하락 어, 추세로 추세입니다. 삼 분 봉상. 자, 이렇게 그 장중에는 어, 플러스 구간, 마이너스 구간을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어, 본전을 했습니다. 어, 주식이 예, 상당히 힘이 듭니다. 이렇게 수익 내기가. 아, 자, 그렇지만 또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일진홀딩스가 굉장히 좀 이렇게 추세를 꺾지 않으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일봉도 그렇고요. 자, 이상 오늘 그 매매 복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